지금 현재 시각이 오후 1시 58분. 저희가 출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5분 뒤에 앞날을 예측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인데요. 운전하고 계신 키위님께 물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밀포드 사운드로 가고 있는데, 밀포드 사운드는 굉장히 험준한 지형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도로가 얼거나 하면은 통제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도로가 막힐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뉴질랜드
<laughs> 한국말을 잘 못하시는 관계로 <laughs> 제가 대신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저희가 만약에 도로가 막힌다 그러면 저희는 근처 숙소에서 하루를 묵고 그 다음날 도로가 풀리길 기다리거나 아니면 다른 루트로 찾아가야 되는 상황인 거죠.
네, 그리고 근데 이제 잘 돼 있어요. 사실 이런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치면 도로교통공사, 그 단어가 아까 생각이 안 나가지고 걔네 홈페이지에다가 로드가 오픈인지 closed인지 그게 이제 한 3, 4시간 단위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걸 좀 들어가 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밀포드 사운드 가기 바로 직전에 큰 도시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 지금 장도 볼 건데 거기로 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현재까지는 도로는 열려 있고 도로가 어느냐 안 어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 일정이 달라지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 장을 보고 다시 업데이트 할게요.
눈 때문에 도로가 얼어서 4시 반에 닫는 것 같아요.
지금 몇 시인데요?
2시 반.
못 가죠 그러면.
잠시만요. 구글맵으로 현재 위치에서
시간 한번 재보십시오. 그러면 지금 사는 거 다 치우고 바로 <laughs> 출발.
1시간 41분이라서 바로 출발하면 가능은 하겠네요.
네, 바로 출발. 출발고.
가시죠.
Hey guys, we have bad news. 지금 방금 저기 범씨한테 메일이 두 개 왔답니다. 얘기해 주십시오.
자, 저희가 밀포드 사운드에 가서 숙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lodge랑 그 다음에 activity로 카약 and 크루즈 예약을 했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쪽에서도 도로 상태에 따라 취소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도로 상황을 주시하고 있고, road가 close 된다는 이제 소식이 딱 오자마자 저한테 메일 두 개가 왔어요.
4시 반에 닫힙니다. 근데 지금 2시 40분.
네.
그래서 저희 물건 사다가 슈퍼마켓에서 바로 뛰어나와서 현지 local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우리 on time에 갈 수 있냐? 하지만 현지 local들은 길도 좁고 알 수가 없다. 근처 갔을 때 표시가 나타나니까 <laughs> 조심해서 잘 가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줬습니다. 결국 가봐야 안다라는 건데요.
도로 상태를 보면서 최대한 가는 데까지 가서,
Road sign을 보고 저희가 그쪽에서 묵을지 숙박을 cancel하고 다른 쪽에서 묵을지를 일단 결정해야 될 것 같고, 그거에 따라서 저희의 일정이 전체적으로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뭐 천재지변에 가까운 일이기 때문에 뭐 숙박업체라든지 그 다음에 activity 쪽에서도 full refund를 제공을 합니다.
Full refund.
일정상의 차질이 있는 거지 금전적인 손해는 없어서.
금전적인 손해는 없지만 저희가 장작 못 샀고요. 그 소고기를 샀는데 저희가 소금도 못 사고 부랴부랴 나와서 지금 차를 몰고 가고 있습니다. 일단 제 시간에 도착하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아요. 실제로 스카이다이빙이 취소 안 됐으면 저희는 아마 밀포드까지 못 갔을 겁니다. 우선 저희는 밀포드에 가서 다시 소식을 전할게요. 자, 이제 밀포드 가기 전에 잠시 시그널 올 때까지 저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밖에 비현실적인 이 풍경들이.
한번 줘보십시오. 이 고프로로 여기는 저런 화각의 카메라로 다 담을 수 없거든요, 사실. 고프로 정도 돼야 됩니다. 저희는 지금 천국에 와 있습니다. 다시 태어나겠습니다.
Go! 자, 지금 이제 prepare to go입니다. 곧 저희 움직일 건데 여러분들 방금 풍경 보셨죠? 진짜 기대됩니다. 저희 밀포드 사운드에 도착하면 진짜 다른 풍경이 펼쳐질 것 같네요.
들어가는구나.
360도가 다
와, 설산 밑으로 들어갑니다, 저희.
절경입니다. 절경. 저희 설산 밑으로 지금 들어갑니다. 아, 설산.
아, 여기에.
여기서 이 분위기에, 아, 이게 그거구나.
아, 이 불 켠 거가 이거. 신기하네. 여기가 얼어버리는구나.
오토, 여기가 얼겠네. 신기한 경험을 많이 하네요, 저희가 오늘.
이런 도로, 이런 터널은 또 처음입니다, 사실.
아, 저도 태어나서 설산 밑으로 들어간 건 처음.
와, 말이 안 나옵니다 지금. 이를 아마 통과 못하게 되면 밀포드 사운드에 진입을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설산에서 녹은 눈이 일로 흘러 들어와가지고 도로를 막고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뉴질랜드인들은 별로 이렇게 손을 대지 않고 얼면 어는 대로 그냥 도로를 통제하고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네요.
자, 이제 나오는 차들 보이시죠?
여기서 기다리고 있군요. 신호.
예.
터널이 좁기 때문에
저를 기다려줬습니다. 와우, 다들 내려서 경치를 감상하고 있는데 옆으로 보이십니까?
경치를 감상하고 있습니다.
이 경치.
터널 통과하고 나니까 밀포드 사운드에 지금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게 느껴집니다.
사운드의 분위기. 예.
진짜 대자연이에요.
저 터널을 저희가 진짜로 완전 와, 저기 빠져나왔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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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안 나온다 진짜 이거. 야.
와, 구름. 진짜 약간 히말라야, 네팔 이런 쪽 느낌 나네요.
네.
전 안 가봤지만.
그리고 사실 안나푸르나도
네.
지금 그게 한 7일 정도 코스인데 이런 풍경은 1일차, 2일차에는 볼 수가 없어요.
네. 네. 아, 그럼 이거는 진짜 우리가 정말 여기에서 운이 좋게 보고 있는 거네요.
네, 거의 한 3, 4천 미터 정도 고도에 올라가야 이제 안나푸르나도 이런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안나푸르나보다는 좀 개방적인 친구군요.
네네. 뭐 때문에 그런지 고도에 비해 굉장히, 네, 이 고도가 뭐 몇인지 모르겠지만 3, 4천 정도까지는 아직 안 될 건데
아름다운 자연을 가지고 있네. 예.
그냥 이 타고난 친구입니다, 이 친구.
예. 타고난 친구.
이렇게 타고났어요. 물론 뭐 그 맛도 있죠. 이제 힘들게 올라가서 맛보는.
올라가는. 네. 그 말을 또 좋은 말을 하시네요. 와. 저희 그래도 지금 제 시간에 도착하는 건 큰 문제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아쉬운 게 카메라가 다 못 잡아내네요, 이 아름다움을. 야, 진짜 아무것도 아니네. 우리가 일하면서 막 그렇게 아둥바둥 하는 것들은. 와, 진짜 절경이다. 진짜 무슨 막 신들 막 튀어나올 것 같아요. 완전. 저희 몇 분 남았죠?
10분여 정도 남았어요. 밀포드 사운드를 아직 해가 지지 않았기 때문에 맛보기를 한번 보러 갑니다 지금.
그럼 저희는 이제 도착한 건가요?
네, 무사 통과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아, 감사합니다. 밀포드 사운드 투어는 지금부터 시작된다.